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오늘은 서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한 좋은 신발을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서서 오랫동안 대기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트에서 서서 계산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택배를 나르시거나 많이 이동이 많아서 오랫동안 걸어 다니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될 텐데요. 이런 분들은 특히 다른 신체 부위보다도 발 건강이 안 좋아지기가 쉽습니다. 서서 일하게 되면 내 체중이 바닥을 누르는 힘과 그리고 바닥이 나를 밀어내는 힘, 그 두 힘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발입니다. 그래서 발이 쉽게 피로해지고 피로해진 발에 따라서 척추 건강이나 무릎 건강이 같이 안 좋아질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좋은 신발을 신는 요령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신발을 고르는 요령, 그리고 어떤 신발이 발 건강에 나쁜지 이런 것들을 이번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신발을 신을 때 잘 묶어야 돼요. 신발이 내 발에 딱 맞지 않고 헐렁거리는 신발을 신으면 발이 신발을 신고 움직일 때 그 흔들림을 다 계산해야 됩니다. 우리가 의자에 앉아 있는데 의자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계속 흔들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일에 집중할 수가 없겠죠. 그 흔들리는 걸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어떤 신발이든지 내 발에 딱 맞아야 돼요. 흔들려서도 안 되고 너무 작아서도 안 됩니다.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는데 어떤 테스트냐면 우리가 걸어 다니거나 움직일 때 발 앞볼 쪽, 앞볼에서 3분의 1 지점이 이렇게 구부러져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신발을 신었을 때 이 구부러짐이 잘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움직임을 잘 유도하는 신발인지를 구부림 테스트를 먼저 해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틀림입니다. 비틀림. 우리가 걸을 때는 밑에서 보여드리면 뒤꿈치 바깥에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런 식으로 마치 하나의 웨이브 움직임을 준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러면 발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비틀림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도 비틀어 봤을 때 이게 비틀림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발을 뻗는 속도가 있겠죠. 자, 발을 뻗을 때 신발이 여기 매달려 있어요. 그런데 뒷굽이 잘 잡아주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발이 앞으로 날아가 버리겠죠. 그래서 뒷굽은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형태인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신발 몇 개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제가 그냥 운동할 때나 또는 등산 갈 때 편안하게 신는 신발인데 먼저 구부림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볼 쪽을 이렇게 잡으시고 신발을 잡으신 다음에 구부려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구부러짐이 잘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를 봅니다. 자, 이 정도면 그냥 화면으로 보기에도 잘 구부러지죠? 네, 됐습니다. 이건 구부림 테스트 성공한 거예요. 자, 발을 움직일 때 이 구부리는 가동 범위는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신발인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비틀림 테스트는 양쪽 손으로 이렇게 끝부분을 잡으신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비틀어 보는 거예요. 그냥 비틀어 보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비틀어 봤을 때 비틀림이 잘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잘 비틀리죠? 발의 움직임을 살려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뒷굽을 만져보시는데 어떻게 하느냐? 엄지손가락으로 뒷굽을 꾹 눌러보세요. 자, 눌렀을 때 이게 그대로 그냥 푹푹 들어가는지 아니면 뭔가 단단한 게 잡아주는 형태로 이 안에 고정이 돼 있는지 보는데, 자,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잡아주긴 하는데 약간은 부족해요. 그래도 여기를 만졌을 때 단단한 어떤 형태의 재질로 이 뒤 안쪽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신발을 신었을 때 끈을 잘 묶고 발에 딱 맞게 신어서 이제 운동을 하시거나 일을 하시면 발의 움직임 기능을 살려주면서 어떻습니까? 발이 피로감이 좀 덜 들겠죠. 그런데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신발, 아무래도 옷의 스타일에 맞추기 위해서 구두를 신고 왔는데 제가 그냥 보여드릴게요. 구두 형태를 보면 구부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부리는 거 잘 되나요? 안 되나요? 아, 이거는 잘 돼요. 이건 잘 됩니다. 그래서 여기 주름이 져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비틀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어떻습니까? 잘 안 돼요. 구두가 밑에 밑창이 단단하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발을 비틀리게 해서 움직일 때 고정시켜 준다는 거죠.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굽을 한번 볼까요? 뒷굽은 아까 운동화보다는 훨씬 단단해요. 더 잘 받쳐줍니다. 뒷굽을 받쳐주는 형태는 더 좋고 구부리는 건 비슷하고 대신 비틀리는 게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발을 움직일 때 부드럽게 움직이는 건 구두가 조금 덜, 그러니까 좋지 않은 형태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저는 오래 강의를 하거나 이야기를 할 때 서서 많이 걸을 때 이런 구두를 신고 걸으면 무릎에 불편감이 조금은 있어요. 그러니까 발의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지 못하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쿠션입니다. 쿠션. 밑에 바닥이 너무 평평하면 안 돼요. 얇고 평평하면 안 돼요. 쿠션이 있는데 이 쿠션의 높이는 1.5cm에서 3cm 정도 사이입니다. 이 쿠션이 주는 의미는 뭐냐면 내 체중과 지면 반발력 만나는 지점이 발바닥이라 그랬죠? 그 쿠션이 충격 흡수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평평한 신발, 딱딱한 신발보다는 쿠션감이 있고 1.5cm에서 3cm 정도 잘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재질로 된 신발을 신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신는 신발 중에 나쁜 신발은 무엇이냐? 그럼 제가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슬리퍼예요. 슬리퍼. 슬리퍼는 제가 가장 안 좋은 신발로 분류하는 그런 형태의 신발입니다. 왜 그럴까요? 구부림 테스트, 비틀림 테스트, 슬리퍼는 다 잘 되겠죠? 뭐가 없습니까? 뒷굽이 아예 없어요. 발을 움직일 때, 걸어 다닐 때 어떤 패턴이 생기냐면, 이제 발을 한번 찹니다. 딱 차는데 찼을 때 뒤에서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 슬리퍼 날아갈 것 같잖아요. 발을 다 차기도 전에 발을 떨어뜨려 버려요. 왜? 더 차면 슬리퍼 날아갈까 봐. 그 다음에 뒷굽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발을 오므리게 돼요. 유일하게 신발을 날아가지 않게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이 위에 잡아주는 부분이거든요. 발을 오므려서 여기를 발이 딱 들어가게 고정을 시켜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발이 긴장이 되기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무릎이나 발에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슬리퍼는 말 그대로 실내에서 짧은 거리에서만 신으시라는 거. 편한 목적으로 가볍게 하셔야지 이걸 가지고 이동용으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플랫 슈즈예요. 플랫 슈즈. 의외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플랫 슈즈는 일단 쿠션, 이 쿠션의 높이가 뭐 1cm도 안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플랫 슈즈를 신었을 때는 일단 내 체중에 대한 충격 흡수가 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구부림 테스트를 해보면 이게 잘 안 구부러져요. 하나 밑에가 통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비틀림 테스트를 보면 비틀림도 힘을 줘야지만 비틀어지지 마치 구두처럼 잘 안 구부러집니다. 뒷굽을 받쳐주는 부분은 어떻습니까? 그냥 찌그러져요. 헐렁헐렁 됩니다. 이 앞코 부분 있죠? 이 앞코 부분이 뾰족하면 좋지가 않아요. 발이 어떻게 생겼다 그랬죠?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우리가 체중을 분산을 할 때 이 발 앞볼 쪽으로도 분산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발 앞볼 쪽에서 부드러운 다양한 움직임들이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이걸 중국의 전족 신발 신듯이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 하나로 묶어주는 겁니다. 보세요. 생긴 것 자체가 모아지지 않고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발 관절인데 이걸 하나로 통으로 뒤꿈치처럼 묶어버리는 거예요. 충격이 심하겠죠. 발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 슈즈는 역시 슬리퍼와 마찬가지로 너무 오랫동안 장거리 이동을 하시거나 일을 하실 때 신지 않으시는 걸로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